보시고 그건
선후공
릴리만 있는데 이게 형도 어떻게
퍼.
이쪽 하겠습니다.
가져갔네. 너무 힘든 고통스럽잖아.
선공
싼 선
아, 아,
그래서
일본 내전.
뭐, 응,
3장.
저는 2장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렇지.
와. 그 원래 그것도 안 맞잖아.
네.
와, 이렇게 아래가 증가한다고?
가시죠.
쳤습니다.
많이 이겨. 뭐,
저거 뭐 방금 넘겼는데 또 넘긴 것 같아.
2점, 2점
많이 이겨라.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레벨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층
예.
클럭 들어가겠습니다.
아직 한
그럼 얘가 팔지 않나?
그 아래 하필 안 놓으니까 두 장이 그냥 안
파워가 그대로일까요?
그대로 어택 시 지정.
한
그러면 요거 해서
그리고
3장을 버리고 4장까지 보고 1레벨 이상 카드를 하나 따로
이거 뭐지 이거?
버리겠습니다.
트윈 드라이브인가 저거?
지금 대충
예,
아, 1레벨이면 스톡이구나.
보니까 그 뭔가 그
오케이.
아니요, 얘는 걔예요.
거의 그 말, 예, 아무튼
그 킬막 나왔을 때 그거 코스트 뺄 수 있는 거.
상대로 만났을 때 꼭 꺼내보는 카드가
아, 트윈 드라이브.
템반의 효과로 이쪽으로 나갈게요.
아까 좀 이렇게 교환을 할 때, 씨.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택 시에 파워 3점입니다.
이제 와서 이러냐. 존나 서운하게.
서운하시다는
한 번에 집중.
미쳤다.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덟 장 한 번에 넘겨도.
다이렉트 어택에서 2점.
3점입니다. 뒤에 있는 거 두 개 못 가져간다.
프론트 어택에서
어.
<laughs>
2점.
야, 이거 먼저 처리하고
아, 맞네, 맞지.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코스트 지불한 것도 못 가져간다.
아니, 그 뭐냐, 근데 코인 코이토스 한 번에 두 번 동시에 처리한다는 그런 마인드.
어택 시의 연동 효과로 개수 레벨 이하에 갖고 오는 거라서 0레벨 이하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일단 대충 가지고 해야 이거 처리로는
1점입니다.
효과.
엔드하겠습니다.
따로따로 처리가 어려워.
위치를 바꿈.
이래서 규칙을 잘 지켜야 돼.
집중. 안 나오고.
와, 타이밍 지나갔는데. <laughs> 타이밍 지나갔는데. 이미 내셨는데.
한 개 냈을 때 한 개 더 쌓아야 돼.
이미 내셨는데.
아, 예.
뭐야, 개빡세.
효과.
하나, 둘, 셋, 넷.
4장 이상 있을 때 위에 있으면 2장을 드로우하고
상대가 상치고 빠졌는데.
이거 각이다.
2장을 버려.
근데 상대방이 또 3캐슬 할 얘기가 아무튼.
얘를 해서
다이렉트 어택 3000.
파워는 얘만 7,500이에요.
3점, 1점,
2점.
나머지 안 돼요.
얘 가지고
2점, 2점.
프론트 어택 시 효과.
맞아.
아, 3. 다이렉트.
맞다.
아, 맞다.
걱정할 필요 없지.
뭐야 이거?
그거
갓게임이잖아.
체크 2점.
2점.
캔슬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는 세계.
1점, 2점. 캔슬이.
어택 시 1코스트 패 2장.
리얼 라이프 맛은 진짜 맛은.
버리고
덱에서 캐릭터 2개를
어디 갔어?
어택 시
맞는 건 맞잖아.
몰아주시는 거죠? 2000이었네요. 파워가.
어디 갔어?
슈.
같이 주고
500도 있으니까 6000,
아, 예.
저기 고점을 찍어서 이상한 거야.
6000, 7500, 11500.
그리고 체크는
내가 어떻게 우선인지 알았어.
2점.
네,
그렇잖아.
내 판마다 고점을 찍는 거 봤어.
캔슬.
네, 같이 가는 거네요. 이거 효과를
턴 받겠습니다.
진행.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걔네 던져버릴 때 요한의 살생한 진짜
오,
이거 효과가 태도 추가합니다.
508 줬어.
2500 태도 주고요.
정도요.
네.
크롭 들어가겠습니다.
그 영상을 현장을 봤어야 돼.
2장 들어.
참혹한 현장. 추억 한 장도 못 보내는.
집중 한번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뭐야, 패를 버렸네.
네 장, 다섯 개 가져올게요.
컷? 아니었어. 6장이야.
네.
알겠어.
효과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제
보내도 되는데 이거 게 많으니까 등장 시 1코
근데 추억 많이 보냈다.
레벨업 처리 버전
추억가루 4개까지
레벨업을
이런 생각이 없어.
할 게 없어. 하나 갖고 오고 자산이라 자산.
네, 가겠습니다. 그리고 덱에서
네.
네.
나왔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6천에
이 카드 가져오겠습니다.
적절하네.
적혀 있어요. 이거
파워는 그대로
전부 그대로
6천이죠?
6,000이죠?
하고 이래서 둘 다.
아,
100점 몇 개 있어.
5,500이죠?
되게 지만 상업상 무역상인가?
어택해서 end turn 주겠습니다.
진행.
그래서 다이렉트 어택 하겠습니다. 다이렉트 어택 2점입니다.
맞아.
그럼 아이고 잘못 예, 2500 2점.
2500.
아니 이기십시오.
얘부터 쳤었어야 되는데
네.
네, 이 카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어택 시 효과를
그리고 데미지라서 3레벨 이하 카드 하나
일단 먼저 게이트.
게이트로
뽑겠습니다.
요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 필요 없고.
효과 처리까지.
네, 그 다음에 없으니까 요거
그대로 스톱 갔다가 효과 처리.
또 갔다가 효과 처리.
스탠바이 효과로
그 다음에 그냥 스톡을 쌓아야죠.
이렇게 한 장 더 꺼내야 돼.
먼저 쌓는 거죠. 먼저 쌓고 원드로
쌓고 원드로
턴은
원디스까지 하겠습니다.
릴리스하고 2장.
그 다음에 데미지는 예, 2점.
이거 어떻게 하나?
그대로 제요.
딱 맞게 딱 나왔네.
미니언 체인지.
집중 잊을 것 같은데.
2레벨
이어서 404.
그다음에 효과로 이제 태어나 버리고 추억하고 제가
연장사 3장.
네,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10초.
택시의 연동 효과입니다.
한 장.
하나를 갈아서 1레벨 이상 카드면은 3번을 쏩니다.
배터리밖에 있고.
그리고 이거 의미 있더라. 네, 3점입니다.
패로
우리가 이겨 다이렉트 치겠습니다.
알아요? 아, 그래요?
3점입니다. 2천이잖아.
그냥 딴에서
4장 이상 있을 때 효과 2장을 가져오고
저 개크마비.
패에서
그래서
2장을 버리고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몇 개 들어갔어요?
한 장 가져오고 셔플하고 2장 더 갖고.
네.
1점입니다. 효과까지 쓰겠습니다.
3장 보고 뭐 하나 가져오고 그러니까요.
아니, 덱에서 깔렸을 때 하나 갖고
초이스로 게임 오로라
보여주고 가져오시길래 뭐 그러니까.
하나 남았어요. 덱.
추억하고요. 4개까지 갖고
뭐 리플레시 받고 2번 처리.
예.
에어맨을 갖고 오겠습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그냥 선택해서 가져오는 거구나.
11,000에 8,000에 3,500.
이런 연동 카드가 있네.
어떻게 넣었어?
3렙 연동 카드도 있네.
8,000이면은
무슨 덱인지 하나도 감이 안 와요.
일단 이거
얘가 필드 있으면 전부 0렙이고 파워 1500이요.
네.
7, 5500, 6500.
6500이? 예.
3점.
그래도 누가 하나
프론트.
이벤트 카드 하나 쓰겠습니다. 파워는 얘가 아마 7000이 될 거예요.
안 돼.
7000 되고 4장까지 어이씨.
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네, 가져오겠습니다.
3렙 3블럭 해가지고 필드
이걸로
3점.
3점, 2점, 2점.
아, 이러면 이기신 게
이거 올리면 레전드.
Front attack 6,500.
15,000. 아, 아니 1렙 3,000원대 소환해.
이러고 저는 뭐 다른 한
그거 아니에요?
3점이요? 1점, 2점, 3점, 5.
그
마음대로 저거만.
주격인데요?
Front attack
아, 이거 맞다. 그 조정할 거 의미 없게 할 건데 뭐.
2점. 1점.
오케이. 내 거 조정해.
지금
아.
맞겠습니다.
세장 있어.
아, 렌즈 너무
플롭 들어가겠습니다. 6, 7 레벨업.
소환 여기다 줄게. 네.
이게 다 저요 이거.
댕댕이 확인 아까지. 아, 네.
망했네.
쿨도 2점 의미가 있나?
리플레시 하고 한 장
이거 플래시 데미지 받고.
아, 앵콜 하겠습니다.
오.
7개 돌아왔었나 아까?
혼자라도 볼만해요.
얘 정황에 따라 달라요.
아, 오케이.
상대가
얘가 지금 비공개 정이잖아요.
본인 알고 있어야 돼 근데 그치?
달려놓고
뭐야? 타이밍 안 나오네.
<laughs> 상관이 없는 deck이긴 한데
가시죠.
상대 숫자에 좀 의미가 없는 deck이라서 이거 5,500씩인데
1점 세대 보고 리필
예.
3점
마법에서
4장까지 보고 하나, 둘,
다시
예.
셋, 4장까지 보고 1레벨 이상 카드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3 나고요. 스크린 효과로 보고 게시해 보겠습니다.
가지고 오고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그럼 그게 맞습니다.
와.
어? 저러면
웨이트 해가지고
또 맞으면 또 못 가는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다음 턴 안 나와?
5?
진짜 다음 턴.
여기서 보겠습니다.
되게 신경 쓰고 있죠.
뒤집어 전부로 원리스하고
근데 이거 내가 지는데 이거.
어,
3,500인데?
아니야, 패 그거 있어야 돼.
아, 패 없냐?
선을 밟고
아.
2점이야, 또.
5,500씩이라고 하셨죠?
상대가 죽으려고 준비된 사람.
그것도 없겠어?
결국 안 가져갔지.
효과로 보고요. 게시해 보겠습니다.
죽냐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
진짜 이러고?
탭해서 얘한테 파워 1000 주겠습니다.
이러고 죽으면 레전드.
아, 2렙이잖아.
아, 그래도 이래도 유명한 거.
카드가 어택했을 때 주는 거구나. 그치?
네.
아, 근데 이거 클막 갈아야 돼요, 진짜.
효과를 쓰고
네. 그럼 뭐 좀 바로
마법
하고 카드 두 장 하나 각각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가지고 오고 여기서부터 카운터
이거 어떻게 써?
조금 말죠.
어택
부여했고 2점.
예, 2점 예.
아니네. 효과로 두 번이야, 두 번.
캔슬 그러면서 다이렉트 어택해서
두 번 할 수 있었으니까, 그치?
1.3, 4.
게이트 효과 가지고 오겠습니다.
페렌 가져오고
가지고 오고
솔 마이너스 2는 가운데
얘 효과는 안 쓰겠습니다.
소울 마이너스 2요?
그리고 효과로
가운데
프리렌 효과 불가능.
소외받은 독을 쌓고 원드로
아,
3, 1, 3.
원디스까지.
진행.
그럼 데미지는 4점.
4점.
강제구나.
하고
나올 게 없습니다.
어이구야.
하나, 둘, 셋,
대시에 갈아서
프론트 어택에서
넷, 다, 여, 일곱, 여덟.
3점이요. 13,000,
바로 처리?
예, 가지고 오고
12,000 이거로
깨고
깨고
이 카드를 시작하고요.
깨고 가지고 오고
예,
그다음에 에어맨 효과로
깨고.
잡고 하나
응.
를 성공하겠습니다.
아니 요거 먼저 쓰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해서 버리고
4점 앞으로 더
캐릭터 카드를
태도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거의 1,
그러면은 얘 효과를 써가지고 deck top을 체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깨지고
깨지고
네, 3점입니다.
이건 쌓고 원드로
쌓고 원드로 원디스.
가운데 파란색.
원디스를 얘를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벤트는 레전드긴
데미지는 3점.
아무것도 안 하고요. 3점입니다.
근데 방금 못 죽여서 안 해줘.
원래 이렇게 마땅치가 않네.
3레벨 못 나오면 할 수도 있긴 해.
아, 데미지가
이대로 진행.
3개 있어서 쟤 하나 꽤 있고 3점입니다.
1, 2, 3, 1.
세 개도 있고 하나만 꺼내면 살 수도 있구나.
1레벨 이상입니다.
이제 보여줘. 뭐 하는 덱인지.
2점에 초이스.
3점입니다.
뭐 하는 덱이냐면 등장.
사인.
여기서 하나를 데미지 받고 등장했을 때 원드로
시그널.
네.
와, 이걸? 얘는 속 가야 되는데.
어, 아, 잡고 잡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얘가 저 끝에 거는
얘는 사인.
4장이야.
얘 사이드
철만 바뀌었어, 여러분들?
레벨
잡고 얘는 잡고
이걸 줘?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데 2레벨 이상의 카드를 패에 되돌린다.
이건 아니야.
저기
선택.
이런 나오면 레전드.
뭐 여기만 비어 있는 거지?
등장.
저기만
전부 비어 있습니다. 3점입니다.
칙쇼.
원드로
졸라 많고 엔드하겠습니다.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개신기하다.
아, 이걸 안 죽어? 미친.
이걸 못 죽여?
패 하나 버려.
아니, 안경제비 왜 하나도 없어?
대기실에서 이
버그 아니야?
때리면 죽을 것 같아.
카드 고정을 패로 가져옴.
어떻게 이걸 다 막아?
니도 방금 때리면 죽을 것 같았는데 안 죽었잖아. 씨.
1코시브
아니, 씨.
박음 원드로
2점.
효과 1코스트에 자기를 대기실로 보내고
진짜 모른 척.
이벤트를 추억하고 대기실에서 얘가 나와. 얘 효과가 추억에 이 마법이 있다면, 그러니까 이
2장 저게 맞긴 해.
이걸 줘?
이벤트.
이벤트가 있으면 이제
와,
레전드.
이거 주소를 뭐 어쨌든 이게 있으면
개사기 덱이다 진짜.
천대 레전드.
아군 전체한테 1500이 올라.
아니, 이걸 안 맞아? 와,
뭐 여기도 한 개 있지 않아? 아, 그건 다 빠졌네.
말이 안 된대.
아, 이게 한 번에 한 대나 맞지 이걸.
추억도 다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단 말이야
카운터 추억 붙드.
와, 아
거의.
다시 회수하고.
존나 억울해 진짜.
어, 뭐.
와, 개억울해 씨발.
보여줍니다.
좋네.
연동했을 때 대기실로 보내고 잠시
다시 접어야겠다 오늘도. 게임 안 해야겠다.
디사이드처럼 막 다른 게 나오는 건가요?
졸라 웃기네.
와, 아니 이거 뭐 말이 안 되네.
3레벨 잡으러 갔는데 못 잡아갖고 이런 거야.
턴 12,000씩이어서
안 맞는 것도 안 맞는 거고, 씨 이걸 다 쳐맞는 것도.
대기실로 보내고 나와서 여기 있는 카드 한 장을 추억함.
아 씨발.
일자 캔슬 레전드.
대기실로 보내고
아 이거 다 막아요 씨발. 무슨 말도 안 돼 이거 운이.
오,
나와서 여기 있는 카드 한 장을 추억함.
개 씨발.
12,000씩이나
오, 압축도 되고 좋네요.
아,
방송하시는 욕 그냥 하는.
끝이 아니야.
바로 스크라잉 두 번 진행하겠습니다.
그대로 진행.
네.
자시죠.
어택 시 front attack heal
이건 아닌데.
솔직히 이건 이번 판에 좀 인정해줘야죠.
연동 3점.
3점이요?
똑같은 좀 사실 말도 안 돼.
잠시만요.
말도 안 돼.
바로 스크라잉 두 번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6,000, 7,000, 8,000, 9,000.
9천.
네.
오늘의
여기는 특징이 있는데 여기는
네.
팔 초이스는 승리입니다.
둘 다 상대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고
턴 클 막힐 수 있는 게이트가
아, 예.
여기서
훨씬
네.
이 앞에 500이라 여기는 지금 12,000,
괜찮은 걸 못하는 건 느꼈고요.
이것 때문에
13,500이고 여기가 14,000.
아, 그럼 얘네들은 그 심포도가 안 통한다는 거네?
연동 아닌 것도 다 클막이려는 거야.
이것도 근데 이것도 이건데
맞아.
대상이 안 될까요?
스톡을 우겨 넣으면서 이제
대상이 안 돼.
요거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이라고.
네.
그게 다 여기서 비롯됐다고.
쓰고, 아씨, 쓰지 말걸?
둘이 다 못 해줘 뭐.
네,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되게 쌤.
얘 좋은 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저격을 못 쓸 때 얘가 단독으로 나왔을 때 난도 1레벨
그리고 두 장 보고. 3장, 하나, 둘, 3.
수고하셨습니다.
난도는,
이거 쓸까? 무조건 8게이트야.
그러니까 1레벨 난도는 그거잖아요. 덱을 못 밀잖아요.
Front attack 시 클마익슨 heal
그러니까 내가 덱을 일부러 10장을 내고 그
3점.
결과도 웃기고 게임
다음에 이제 했어야 되는데
3장.
과정도 웃기네요.
얘는 이제 알아 내 덱을 줄일 수 있으니까 클라도 쓸 수
하나, 둘, 3.
이 덱이 그러니까 이 덱
있고
하하, 레벨업 있고.
추억 가는 게 많고 뭐야
그런 것 같아요. 해보니까
덱은 그냥 0레벨 에론가?
리버스 돼야지 되는 게 많아서 그 덱에 카운터 당하는 게 꽤 많거든요.
그거랑 지충으로 밀면 되고 그냥.
Front 6,000, 7,000, 8,000, 9,000
근데 너무 억까를 당했는데도 <laughs>
그래서 이것도 들어가는 거잖아, 덱밀러.
2점.
그러니까 이게 8게이트면 이걸 4개 넣었는데
종료.
이거는 내가 가져갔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스탠 게이트, 초이스 게이트는 이제 덱을
이렇게 하고
대기실 3장.
자유롭게 밀 수 있으니까
덱은 밀 수 있어. 8게이트여도. 그냥 8게이트가 더 좋아.
들어해보겠습니다.
진행.
이게 쓸 이유가 없어.
아이 생각 없이.
또 모자라네?
아, 나 이걸로 진짜 어떻게 우승한 거지? 도저히 이거 설명이 안 될 것 같아.
또 모자라. 이거 해봤자 의미가 없는데.
운 좋았나 보지.
이건 말도 안 돼요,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대기실 3, 3.
솔직히 이 덱이 의식감 말대로 클마 없으니까 스톡 쌓는 거, 뭐 이거 그냥
이름이야.
지금 파워 12,500,
조금 가져오는 거 다 그럴 수 있어요.
덱 이렇게 짜면은 초이스 넘어갔을 때 대기실에 선택할 게 없어.
13,000, 8,000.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저도 아까 그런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그것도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그거예요. 못 쌓는 거 못 가져오는 거 그럴 수 있어요. 클만 못 가져오는 게 진짜 클마를 몇 턴 먹히는 게 뭐 그것도
1만 1000.
얘도
된 거죠.
2만.
그래서 스템 초이스 하면은
예, 뭐
애매하네.
돌아비슷한 카드 되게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초이스 넘겨도 손해볼 일이 잘 없어서.
4장밖에 없고 또
스탠 초이스는 뭐 클막 연동도가 후반에 가면 높지가 않으니까
너무 빨리 왔다. 3레벨. 너무 빨리 왔다.
그래서 안 돼.
초반에만 얘로 이제 좀 하고 이제 후반에 그냥 그 줄어 눕잖아요. 그냥 뚝방 하잖아요.
저 클록도로 했죠?
4-2
안 한 것 같아.
때릴게.
하는 게 맞구나.
혼전
클록드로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하나만
그냥 딱 3 맞아서 레벨업한 걸로 알고 있어서.
할 수 있을 거야.
두 장 들어 해보고.
할 거면 그
적색에 저거 파란 거 이벤트 가져온 거 있던데.
아, 근데 그 고제한테 적색이 같이
이거
일단 그러면
소스가 그러니까 그 덱은 이제
솔 마이너스 2가 아니니까 마이너스 2란 거니까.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얘는 지정되죠.
효과 없나?
그 1레벨 다운이.
아 맞아. 얘네 효과인데 얘네 전부 0렙이야.
아, 예.
사이드 치면 소울 안 줄어든다는 거야.
1점에 1점.
얘도 0렙이야.
얘는 카드는 스톡으로 간다.
리버스 효과.
스톡으로 가고,
밖으로
그 다음에 클막 체인지 한번 하겠습니다. One cost. 그럼 영렵자폭도 통해요?
통합. 네, 골라지진 않아서 저걸로는 못 치우고.
얘로는 못 치운다고요?
아, 그니까 골라지 않아서 저런 걸로는 못 치우고 얘는 통합.
아, 그러면 나 뭐 하려고 그랬지? 아, 클막 교체한다고 했지?
1코집을
1코 지불했습니다. 이게 포도가 강해.
될 수 있어.
뭐야, 최대
네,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거
체
이게 제일 좋긴
이게 맞나? 이렇게 이렇게 다 넣어야 되나? 두 장하고 힐하고
이거 딜을 포트를 넉넉히 해놨는데 짤짤이 딜이 예뻐가지고
실물도 못 봤습니다.
파워는 두 장하고 힐은
이건 많이
여기가 5500, 6000,
25가 연기하던.
그래?
응.
7500, 7000, 7500.
많이 부셔야 돼. 포트 말고.
7500이고 얘는 19,000 되겠죠?
옛날에 90대 행사하면서 나와서 성우가 안 나와서
얘가 12,500.
좀 그만해.
아니 그냥 성우가 안 나오는
12,500이요?
아, 13,000.
그냥 바로.
얘가 12,500.
13,000?
근데 성우가 어때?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아, 7,000 지금은.
예, 이렇게 해서 탭에서 얘한테 파워 1000.
아, 몇임 그러면?
그럼 일단 11,000이 버는 게 11,000, 11,000. 뭐 해봤자 12,000이잖아.
7,
왜 하나, 아, 저기 막혀있구나. 씨. 알겠습니다. 이대로 하고
7,
클막 몇 장이 있으신가요?
6장.
6장. 그러면 그냥 얘를 한 2장 번해서 3점 번.
3. 계속.
그 다음에 3점 번해서 왜 하필이면 지금의 타입까지 있는데,
그치.
파워는 12,000이고 그럼 얘가 12,500이라 그러시죠?
색깔 까비.
치고
12,500?
예, 예, 12,000입니다.
아, 12,000 지금?
그러면은 1점, 2점, 그리고 4점.
4점.
예.
계속.
어이구.
118?
어차피 못 죽여.
어떻게 해서 3점 번을
이거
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점.
그게 아니라 깔았는데 적색이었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3점, 예, 3점. 예.
여기
맞았어.
8장.
8장.
아, 그래?
내가 다음 턴을 버틸 힘이 있을까?
처음 전에
그치?
일단 front attack 하겠습니다. 2점.
덱면 아래 잡고
아니, 그냥 리버스입니다.
리버스.
예.
아,
아, 덱미치, 아, 얘 덱미치구나. 얘 따로 빨리 대가리. 그 다음에, 어떡하지?
나도
얘 3앵콜.
편한 대로.
잠시 좀 먹으면.
진행돼.
아, 안 할게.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아니, 이건 좀
세 장.
이거는 패를 3개나.
4,500원. 장.
너무 많이 나와서.
6장.
그러면 한 하니까 한 장이 완전 하고 2,500 올라서 4,500.
페로.
6.
효과.
그렇죠.
이대로 진행.
네.
다이렉트.
많이 아픈데.
효과. 3점.
3점. 리버스 받고 나머지 7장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는 거 리버스 받고, 아이고야.
아우.
가망성이 없는데.
2점.
그쵸? 그쵸? 그쵸?
프론트. 버리고. 3점.
잠시만요.
아. 손 많이 썼어요?